뭐 이런 거. V가 있고 M이 있는데 이게 뭐지? V 뭐 연상을 해볼 수는 있죠. Vertical 아니면 뭘까요? M 뭘까요? Minimum? 하지만 둘 다 틀렸습니다. 자, V 여기 X가 하나 또 있어요. X. X는 Final Approach Fix를 말합니다. Final Approach Fix. 좀 위에 보셔도 나오겠지만 네, 이제 여기 Initial Approach Fix가 있고요. 중간에 이제 Intermediate Fix가 있어요. IF라고. 그리고 마지막에 Final Approach Fix가 있죠. 거기서는 이제 그 착륙 준비가 다 완료가 되어야 되는 상태. 그리고 이제 V는 V가 이제 Visual Descent Point VDP의 약자입니다. VDP. Visual Descent Point도 설명하려면 또 1시간짜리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영상을 또 만들어 볼까 또 해서 공부를 좀 많이 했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튼 V는 Visual Descent Point. 왜냐하면 지금 V의 위치가 지금 이거거든요. Decision Altitude거든요. 그러니까 저기 MDA로 치면은 Minimum Descent Altitude, Minimum Descent Altitude죠. 그래서 1680이에요, 여기가 지금. 1680에서 내려가지 말고 만약에 시정이 좋지 않으면은 유지해라. Minimum Descent Altitude니까요. VDP가 지나면 Visual Descent Point가 지났는데도 안 보인다 그러면은 go around 하라는 얘기고요. 만약에 이 V 사이, V 전에 이제 활주로가 보였다? 내려가시면 됩니다. 근데 V가 여기 있는데 V 앞에서 활주로가 보였다고 100% 착륙할 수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활주로가 짧을 수도 있어요. 어떤 공항은. 물론 그 전에 보이면은 좋겠지만은 최소한 V까지 활주로가 보였으면은 내려가 봐라. 하지만 착륙을 보장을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이제 만약에 안 보였다 그러면 유지하다가 M, Missed Approach Point. 보통 M이나 MAPT라고도 하는데 MAP이라도 하고 MAT라고도 하고요. Missed Approach Point에서 상승을 해라. 뭐 그런 뜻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활주로가 안 보이면은 Missed Approach Point까지 가기 전에 상승은 가능합니다. 네. 하강은 안 되지만 상승은 가능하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다른 분들이 와서 아닌데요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네. 이 Visual Descent Point를 잠깐 설명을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44분 남았는데 한참 남았네요. 큰일 났네.
Visual descent point 어떻게 설명하지? 뭐 재미없을 수 있으니까요. 잘 뭐 짠. V고요. M. 뭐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이게 뭐냐면 차트에 나와 있는 거 그대로 그린 거예요. 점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 점점점점점. 여기 뭐 똑같고 여기도 똑같고. 예를 들어 여기가 1마일이다. 여기는 뭐 5마일, 10마일, 15마일 이렇게 보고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 여기가 4000, 여기는 3000, 2000, 1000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거면 뭔 뜻이냐면은 여기가 활주로인데 활주로까지 이제 1마일, 5마일, 10마일, 15마일 거리에서의 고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5마일이 되면은 4000피트에 도달해라. 여기까지 예를 들어 뭐 initial approach fix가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3000, 10마일이 되면은 3000피트에 도달해라. 여기는 예를 들어 initial 아니 intermediate fix. 5마일에는 2000피트가 되라. Final approach fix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겠죠. FAF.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하강을 시작하면서 접근할 때 3도 하강으로 뭐 내려온다면, 아니면 차트에 나와 있는 하강 각으로 내려온다면 이렇게 아름다운 선을 그리면서 내려올 수 있겠죠. 이렇게 내려와도 되고요. 이게 만약 ILS라면은 뭐 이런 식으로 알아서 내려오겠죠. 근데 VOR approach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고르게 수동으로 이렇게 내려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스나를 좀 해보시면 알 수 있지만 이렇게 일정한 그 VS를 유지하면서 FPM을 유지하면서 내려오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냐?
이 계단식으로 가면 됩니다. 계단식으로 이렇게 쭉 갔다가 4000피트 됐어. 그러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내려가면 돼요. 빨리 내려가서 뭐 3000피트 미리 유지하고 여기까지 유지해. 뭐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천천히 가다가 뭐 2000피트 이렇게 맞춰서 올 수도 있어요. 그죠? 1000피트에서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 마음대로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일자로 내려오면은 편하겠죠. 이제 몸도 마음도 편하겠죠. 승객들도 네, 뭐 이렇게 급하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유지했다가 하면은 승객들이 조금 뭐 멀미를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하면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는 어디까지 내려가야 됩니까? Minimum Descent Altitude MDA 아까 말씀드렸죠? 여기까지. 여기가 지금 1000피트예요. 1000이라고 치면 1000피트 아래로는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왜? 활주로가 안 보이면. 활주로가 안 보여. 그러면은 1000피트까지 유지하다가 1000피트까지 유지하다가 여기 하다가 1000피트가 되면은 만약에 활주로가 보였어. 그럼 내려가세요. 착륙을 해. 활주로가 안 보였다? 그럼 이제 유지하다가 go around라고 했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말씀 뭐냐? 아니 그러면은요, 여기까지 왔는데 활주로가 보였어요. 그래서 내려갔는데 활주로가 여기 있어. 이거 어떻게 그럼 착륙해요? 제가 이거 실제로 겪었던 거거든요. VDP가 여기 있는데 활주로가 보여가지고 내려가려 했더니 활주로가 끝났어. 이거 착륙을 하란 얘기예요, 말란 얘기예요, 이거? 그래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VDP에서 활주로가 보였다고 해도 착륙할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마라. 착륙할 수 없을 수도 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렇게 내려오지 마시고 뭐 이렇게 내려오다가 좀 미리 내려오세요. 미리. 이렇게 극단적으로 내려오지 말고 이렇게 미리 내려와서 1000에서 유지를 해. 그러면 이제 V까지 갈 거 아니에요? V까지 가기 전에 일단은 1000까지 내려왔는데 거리가 지금 여기는 고도 제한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 여기서부터 활주로가 안 보이면은 포기하세요. 내려왔는데 활주로가 안 보인다. 그럼 포기해. V까지 기다리지 마.
여기서 활주로가 보였어. 이만큼 왔는데 보였어. 그럼 내려가. 어쨌든 이제 VDP의 V는 약간 visual descent point, 이제 마지막으로 네가 착륙할 수 있는 마지노다. 하지만 장담은 하지 못한다. 그리고 이 고도 제한 1000피트라는 MDA 고도 제한이 끝나는 지점이 바로 이 VDP입니다. 활주로가 보였을 경우에 약간 그런 뜻이에요. 이렇게 미리 내려와서 보고 활주로가 보이면 내려가고 여기까지 왔는데 안 보인다 그러면 포기. 이미 포기해도 상관없습니다. 활주로가 기가 막히게 막 기적적으로 이렇게 보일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그냥 포기하세요.